어, 꿈 내용이 다 기억나지는 않는데 어, 기록해 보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요즘 너무 많은 꿈이 이제 꿔지는데 단편적으로만 어, 생각이 나고 글쎄 뭐 기록 딱히 뭐 기록을 해야 되겠다는 어, 의욕이 생기지가 않네요. 어, 남편하고 나하고 어떤 남성이 같은 공간에 있습니다. 어, 어떤 남편이, 아니, 어떤 남성이 누워 있는데요. 남편이, 어, 그 남성이 이 귀신에게 눌려 있기 때문에 어떤 반응을 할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살펴보니까 그 남성이 아무도 이제 주변에 아무도 이제 없는데도 혼자 마치 누구랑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어, 그렇게 눌려가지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기억이 지금 가물가물한데 어, 그 남성이 달린 책으로 변했는지 아니면 달린 책이 따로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달린 책이 굉장히 이렇게 어, 무기력해 있어요. 그 뭔가가 문제가 있어요. 그 여성이. 그 옷을 좀 입혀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나름대로 깨끗하고 어, 그냥 평범한 긴팔에 어, 니트 상의를 입혀주었습니다. 입혀주는 과정에서 내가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여성의 뒤쪽 허벅지를 만져요. 허벅지를 만져요. 근데 꿈속에서는 그게 꼭 필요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옷을 입혀, 웃도리를 입히는데 다리를 만질 일이 없는데 말입니다. 어, 이렇듯이 이제 꿈속에서 나타나는 어떤 행동들은 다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모를 뿐이지. 마치겠습니다. 어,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버스 안에 있어요. 어, 버스 맨 뒤에서 한 두 번째 칸에 앉았는데 오른, 왼쪽 창 쪽에 앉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내가 버스를 타긴 탔는데 어디를 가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스를 타면은 내가 옛날에 그 안디옥 교회라는 작은 교회가 있는데 거기로 갈 수가 있나? 그럼 오랜만에 그, 그 목사 부부를 만나는 건가? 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내가 핸드폰 그 내비를 좀 보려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내비를 보려고 핸드폰을 꺼냈는데요. 어, 핸드폰이 이제 하얀, 하얀색 플라스틱 손바닥처럼 생겼어요. 핸드폰 사이즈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켜려고 눌러보니까 어디가 앞, 속에 화면이 있는 데인지 손바닥 안쪽인지 뒤쪽인지 처음엔 헷갈렸는데 아, 안쪽이구나 생각이 됐습니다. 그것이 이제 아, 아, 왼손, 왼손이에요. 예. 하얀색 손, 왼손. 엄지손가락이 왼쪽을 향해 있습니다. 내가 손바닥 쪽을 봤을 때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오른쪽 끝에 이제 그, 그거를 눌렀는데 아무리 눌러도 작동이 안 됩니다. 화면에 엘이디 창은 보이는데 그것도 하얗게 보여요. 엘이디 창도. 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 왜 작동이 안 될까? 왜 답답하네. 이렇게 생각했어. 어, 그런데 꿈을 깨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꿈속에서는 어, 그게 핸드폰이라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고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하얀색 손바닥 핸드폰. 어, 그런데 나는 이제 사도 콜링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 어, 그런데 아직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사도가. 작동을 안 해. 작동을 안 한다고. 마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어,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꿈이 여러 번 나눠서 꾸어졌습니다. 어, 첫 번째 꿈에서 기억나는 내용은요. 남편하고 나하고 이제 자가용 어, 뒷좌석에 앉아 있는데 우리가 달리는 차인지는 모르겠어요. 교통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내가 어, 남편을 꼭 붙잡고 있어요. 우리 남편, 남편이 뒷좌석에 누워있는 모습을 하고 있고, 어, 내가 남편이 다칠까봐 꼭 붙잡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교통사고 충돌로 인해서 뒤에서 누군가 받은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차 밖으로 튕겨져 나갑니다. 아주 세게. 그러면서 누가 설명을 해주는데요. 어, 이 교통사고로 인해서 이십이억 상당의 보상을 받게 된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세계 선교 캠프 하는데 어, 큰 보탬이 될 거라고 어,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꿈을 깨고 나서 어리석게도 내가 잠깐 진짜 교통사고가 나나 <laughs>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봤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차와 차가 부딪힌다는 것은 어, 어떤 어, 사람과의 접촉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해몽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제 어, 충격적인 그런 어, 도움, 도움 내지는 그런 것이 있을 것이다. 어, 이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기분 나쁜 꿈을 꿨는데요. 내가 어떤 교회에서 숙식을 해요. 근데 예전에 같이 일하던 어, 여, 여자 동료하고 할아버지, 그러니까 나이가 한 육십 정도 돼 보이는 젊은 할아버지, 어, 하고 이제 같이 이제 생활을 하는데요.
그 교회 목, 목사 이제 하고도 무슨 일이 있는데 그 기억은 지워졌고요. 어, 우리가 사이가 아주 안 좋아요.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래도 내가 밥은 해줘야지, 아, 이런 생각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전날 그 계란을 어, 삶아놓은 게 생각이 나요. 그래서 그러면은 오늘 아침에는 계란하고 커피를 줘야 되겠다. 우리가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밥은 먹여야 되겠다. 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방으로 가는 중에요. 그 둘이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내가 이제 오늘은 계란하고 커피를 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쪽이 하는 얘기가 어, 필요 없어. 우리 밥 먹고 왔어. 식당 가서 밥 먹고 왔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나는 어, 순간 너무 화가 나서요. 어, 이것들이 나를 왕따를 시키고 지들끼리 밥 처먹고 왔다고 자랑을 하잖아요, 지금. 그래가지고요. 그 동료였던 여성에게 어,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 아, 나를 배신할 수가 있냐. 그러면서요. 어, 네가 나한테 이렇게 어, 배신한 만큼 너는 일곱 배로 받아라. 이런 취급을 너는 어, 똑같이 일곱 배로 받아라. 이렇게 저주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여성이 이제 어, 내가 이제 다른 교회로 이제 굿바이를 하고 다른 교회로 넘어가는 거예요. 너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아, 이것들은 인간이 아니다. 어떻게 이제 기본적인 어, 그런 매너가 없어요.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뭘 할 수가 없다. 이런 어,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교회로 옮기는데 이 꿈이 이제 두 번 나눠서 꾼 꿈인데도 시리즈처럼 꾸었기 때문에요. 지금 어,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로 갔습니다. 갔는데 이번에는 전에 다니던 교회보다 분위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성도들의 은사 받은 대로 어, 그 처음 오거나 나중 오거나 상관없이 똑같이 이렇게 저기 사람들을 어, 쓰려고 하는 게 보였습니다.
그, 그 교회를 이제 갔는지 가기 전인지 어, 내가 길을 걷고 있는데 오른쪽에 어떤 아름다운 여성이 나랑 같이 걸어요. 그러면서 내가 조금 전에 뒤통수를 맞았기 때문에 굉장히 우울했는데 그 여성이 나한테 말을 걸어요. 외국인 같이 생기기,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동양인 같기도 하고 참 알 수 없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나를 보더니 말을 하는데요. 마치 내가 자기 말을 알아, 알아들을 거라는 것이 아주 긴 말을 합니다. 근데 그 언어는 마치 어, 프랑스어 같아요. 프랑스어 같으면서 일본어도 섞어 쓰는 것 같고, 아, 이게 일본계 프랑스인가, 어, 계속 말을 해요. 참 생긴 것도 아름답고 말하는 것도 어, 다정하지만 나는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구나. 우리가 언어만 통한다면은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발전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교회에 갔는데요. 처음 온 여성, 내 옆에 있는 여성에게 앞으로 나오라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그 소강대상에 어, 서가지고 뭘 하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여성이 나 오늘 처음 왔다 그래요. 그래도 상관없고 어, 자기가 어, 받은 거를 지금 어, 내보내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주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앞전에, 앞전에 교회에서 이제 그 동료가, 어, 나를 배신한 그 동료를 <clears throat> 이제 같이 앉아서 이제 내가 저주를 하는 거야. 그랬을 때 한 여성이 듣고 있다가요. 이 동료, 동료였던 여성이 갑자기 귀신 들린 현상이 나타나요. 그 발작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았죠. 막 처음에는 막 괜, 괜히 나를 욕하는 거야. 어, 괜히는 아니지. 내가 저주를 했으니까. 욕을 하면서 막 기분 나빠가지고 막 반성이 없는 거야, 회개가. 그걸 보더니 이제 그 리더, 리, 리, 리더 여성 하나가 축사를 시작해요. 방언을 하면서. 축사를 하니까 이 속에 게 드러나갖고 귀신이 막 발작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 나는 한번 저기 하면 끝, 끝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네가 어, 새 사람이 돼도 상관없어. 너는 네가 지은 죄를 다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용서가 없어 나는. 그리고 나서요 이제 그 거기서 이제 밖으로 이제 나가려고 그러는데요. 방을 중간 방을 거쳐서 밖으로 나가야 돼. 중간 방이 있고 외부 방이 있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거야. 중간 방으로 갔더니 아, 그 교회 남자 목사하고 여자 어, 목사 같이 보이는 사람이 그 통로 반대쪽 벽에 서갖고 강대상 같이 있는데 자기네들끼리 뭘 설교를 하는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둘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 모습을 보니까 또 꼬라지가 나 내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게 니들은 목사만 되면은 어 다들 그렇게 목에 깁스하냐. 어? 참 어, 종교 종교 놀이를 하냐 니들은. 아무도 없는데 뭐 하는 짓이냐 지금. 어? 참 저렇게 꼭 저렇게 무대 한번 서고 싶어서 안달인가. 그런 생각에 막 그냥 이게 내가 너무 막 그냥 현기증이나 아주 그 종교적인 목사들의 다른 뭐 그 교회 시스템이나 다른 것들은 여, 안 그런데 꼭 그 목사 목사 둘만 그 지랄이야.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렇게 욕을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어 끝에 방에 갔을 때요. 그 검정 봉다리에 그 사람들 물건들이 다 있는데 나도 봉지가 하나 필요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내 거는 내 거 할 만한 건 안 보여요. 다 주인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내 입에 내가 치, 어, 칫솔을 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수도가로 가야 된다. 이거 헹궈야 된다 입을. 그런데 내가 수도가로 가는 와중에 그 내가 욕했던 목사도 이제 따라오는 거야. 수도가를. 그래서 이제 어, 서로 안 부딪히게 해야 되겠다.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떤 여성이 나를 안내하는 거야. 수도가로. 근데 그 와중에 내가 복장이 달라져 있어요. 어, 마치 어, 우리나라 한국에 그 연지곤지 찍은 신부 있잖아. 쪽두리하고 음? 큰 비녀에 그 그 쪽두리 리본 이렇게 양쪽 갈, 양갈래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런 신부 옷을 입고 있어요. 내가 그 여성이 나를 안내하고 그 이, 입을 헹굴 수 있는 그 수도가로 나를 안내하고요. 근데 그 모습을 그 나를 배신했던 여자 동료가 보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뭐가 제일 원통했냐면은 사람들이 계속 나를 평가절하하고 어, 이렇게 억울하게 합니다. 예, 그러나 그들, 그들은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갖고 있어요. 어, 나는 아주 그 천대받고 그 멸시받아야 된다는 어떤 그런 자기네 기준으로 그런 도덕적 유저, 유, 윤리적으로 아주 어, 그런 어, 존재로 낙인 찍, 찍, 찍어 놓는 거야. 완전히 그, 어, 그런, 그런 태도들이 아주 역겨워요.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내가 어려서부터 이제 하이퍼기 때문에 하이퍼의 세계를 그 한 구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은 절대 이해를 못해요. 내가 한 번도 도둑질을 한 적이 없는데 도둑년이라는 소리를 듣고, 왜냐면 굉장히 적극적이거든. 뭐라도 이제 자기 거를 뺏을 것 같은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나를 보는 사람들은. 왜냐면은 굉장히 어 이게 이제 불도저 같은 그런 음 관철시켜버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사도 콜링으로서 그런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자기네들은 이 조, 좋은 쪽으로 연결을 못해 절대로. 그래서 도둑년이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 내가 한, 한 번 꽂히면은 그거를 끝장을 봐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자기들한테 해를 준 게 없는데도 그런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 신부 그 한, 한복 신부복을 입은 걸 보고서 그 여성이, 동료였던 여성이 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그러면서 이제 하고, 내가 봤을 때는요, 이렇게 그 안내하는 여성이요, 어, 내가 봤을 때는 계속 이제 직진으로 가면은 수도가가 있, 있거든요. 근데 거기로 안내하는 게 아니라 왼쪽 어, 비탈로 조금 올라가는 그런 시멘트 건물이에요. 건물로 올라가더라고. 왼쪽 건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주 경사가 지는데 어, 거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안내하는 여성은 내가 봤을 때 사람이 아니라 천사 같아.
아무튼 이제 오늘 꿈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그 어, 나를 이끄시는지 그거를 어, 어, 나의 고민 고민하지 마라, 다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오랜만에 어, 꿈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꿈 해몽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